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생각보다 일찍 찾아온 여름 날씨에 많이 불편하셨죠? 참 덥다 싶더니 어느새 장마철에 접어들었는데요. 올해 장마는 6월 중순부터 7월 후반까지 평년보다 길게 이어지고 비도 5에서 10% 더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국지성 호우가 잦아져 전국적으로 침수 피해가 우려된다고 하니 미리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모쪼록 장마철 안전사고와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라며 6월 셋째 주 CTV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이단 신천지가 교주 이만희의 고향인 경북 청도를 성지로 만들고 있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이에 우리 교단을 비롯한 교계가 강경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총회 신천지 성지화 저지 특별위원회는 청도에서 성지화 저지 결의대회를 열고 신천지의 이 같은 움직임을 막아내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현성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복음 안에 연합하고 힘을 모자. 전교회가 총회가 이대위와 또 총회 신천지 성지와 저지 특별위원회가 중심이 되어서 공동으로 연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천지 성지화 저지 결의대회에서 총회장 김종혁 목사의 일성은 복음 안에서의 연대였습니다.
가지고 시작을 해서
신천지와 같이 교회에 잠입하는 이단을 막기 위해선 연합의 힘이 절대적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결의대회는 경청노회와 청도 지역 교계 및 범교단 연대가 함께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들은 모두 이만희 교주가 주도하는 청도의 신천지 성지화 시도를 강력히 반대해왔습니다.
우리는 신천지의 청도 신천지 성지화 추진을 끝까지 반대할 것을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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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전국 교회의 모든 교단과 청도 70개 교회와 협력하여 청도 국민들의 신앙적 안정과 삶의 터전을 지키기 위하여 모든 법적, 사회적 대응에 힘쓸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이날 발표된 결의문에는 신천지 예방센터 건립과 같은 구체적인 대응 계획이 담겼습니다. 또한 청도의 성지화 시도를 막아 영남 선교의 개척자라 불리는 베어드 선교사의 복음대로를 수호하겠다는 다짐도 포함됐습니다. 이어진 세미나에서 신천지 전국대책연합 이덕술 목사는 한국교회가 청도 현지 주민들을 위해 신천지 성지화를 반드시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쟁취하려는 거룩한 전쟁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사람들이 바른 위에 견고하게 서야만 직분을 받았다고 해서
기독교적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는 이런 청도인데 이 지역이 이단 사이비의 성지다.
이게 얼마나 오명이 됩니까? 또 그런 자들이 자리를 매김하고 자리에서 계속 포교 활동을 하고 유혹을 한다면 가정가정마다 계속해서 이단에 뺏기는 영혼들이 생겨날 것이고 가정 갈등과 파괴와 또 가출과 등등 이런 문제들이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현재 신천지는 교주 사망 후 내부 동요를 막기 위해 청도에 교주 가묘를 조성하는 등 성지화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지 주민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막대한 물량 공세를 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제로 결의대회 다음 날에도 신천지 측은 상당수 마을 주민을 초대해 선심성 행사를 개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성지화를 작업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동네 사람들을 선심을 베풀고 이렇게 함으로써 매매가 안 되는 시골 땅을 배나 더 가격을 또 이렇게 얹어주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누가 그 땅을 안 팔겠느냐는 것이죠. 만약에 성지화가 100% 된다면은 옛 이 아름다운 이 현리 동네는 사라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봉사와 섬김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을 파고들어서 잘 설득시킴으로 이 동네를 아름다운 현리 마을로 계속 지속되는 일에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신천지 저지 특별위원회 김재만 위원장은 신천지의 성지화 시도가 대한민국의 복음지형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모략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것이 총회는 물론 전국교회의 관심이 시급한 이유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신천지 저지 특별위원회는 상설위원회로의 전환을 추진 중이며 상설화가 확정되면 지역예방센터 설립을 통해 보다 강도 높은 신천지 대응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CTV 뉴스 현성혁입니다.
제110회 총회를 위한 교단의 첫 발걸음이 시작됐습니다. 다음 총회를 3개월 앞둔 시점에서 본격적인 총회 준비에 돌입한 건데요. 제109회 총회에 이어 교단이 지향하는 정책총회가 어떻게 구체화될지 총회준비위원회 출범에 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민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110회 총회를 준비하는 총준위가 6월 16일 공식 출범했습니다. 총준위는 차기 총회장의 정책을 수립하고 비전을 제시하는 기구로 총회가 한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관 및 권역별 소통을 담당합니다.
시어머니 있는 것처럼 이런 현상이 매년 이제 기관과 성지와 상설
부총회장 장봉생 목사는 정책총회의 기치를 110회기에도 이어갈 것이라며 정책이 이끄는 총회를 시사했습니다.
또한 총준위의 활동 시한을 제110회 총회까지로 한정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110회 총회장 후보로서 함께하는 정책총회의 그림이 은혜롭고 예쁘게 나올 수 있도록 같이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총준위는 이름 그대로 총회를 준비하는 위원회이기 때문에 9월 22일 총회 때까지만 활동합니다.
이를 위해 총준위는 권역별 준비위원 15명을 비롯해 자문위원과 전문위원 등 총 50명 규모로 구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장은 한수원 목사를 임명했습니다. 한 목사는 장봉생 부총회장과 서울노회에서 함께 사역하며 돈독한 관계를 이어왔습니다.
우리 장 목사님이 노회를 잘 지도하고 또 인도해 오셨기 때문에 아마 그런 마인드면 총회도 잘 운영해 갈 것이다. 그래서 110회도 더 새로운 총회로 잘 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준위는 운영팀, 정책팀, 개혁대회팀 등 3개의 팀으로 나뉘어 활동합니다. 오는 7월 14일 전체 회의를 통해 각 팀의 구체적인 활동 내용과 제110회 총회의 방향을 자세히 발표할 예정입니다. CTV 뉴스 박민규입니다.
산불 피해 복구와 지원을 위해 조직한 총회 특별팀이 두 달간의 활동을 마치고 해단식을 가졌습니다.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조직했던 총회 특별팀이 임무를 마치고 6월 19일 해단식을 가졌습니다. 영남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로 큰 재난이 발생하자 지난 4월 25일 총회 임원회와 구제부 및 산하기관 등이 모여 총회 산불 TF를 구성했습니다. 총회 산불 TF는 약 2개월 동안 사역하며 전국교회의 사랑을 재난당한 교회와 성도 가정으로 흘려보냈습니다. 총회에 답지한 특별헌금이 10억 원을 넘었고 총회 산불 TF는 1차로 5억 4,500만 원을 피해교회와 성도 가정에 지원했습니다. 총회 산불 TF 위원장 김종철 목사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은혜 가운데 업무를 잘 수행했고 마무리를 하게 됐다며 어려운 여건 속에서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난 것이라고 감사했습니다.
신속하게 이제 저희가 도울 수 있었고요. 또 CTV에서 특별 이제 제가 위원장을 맡고 있을 때 영상도 제작해 주시고 홍보도 하고 동영상을 해주셨습니다. 또 기독신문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산불 모금에 많은 기사와 또 광고로 도와주셨고요.
총회장 김종영 목사는 우리 교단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 굉장히 크다며 이번에 그 역량을 이끌어내주셨다고 감사를 전했습니다.
우리 구제부를 중심하고 또 각 속회와 전국교회가 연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함께 모은 것이 재정적인 모금도 그렇고 굉장히 그 어느 때보다도 투명하게 진행되어진 것 같습니다. 교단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갈 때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겠나, 그런 소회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 섬겨주신 우리 귀한 목사님 장로님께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김 총회장은 우리 교단이 재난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매뉴얼을 만들면 좋겠다고 구제부에 요청했습니다. 이후 산불 복구 관련 사업은 구제부가 이어받아 진행합니다. 우리 교단은 매년 6월 넷째 주일을 순교자 기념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주일은 순교 정신을 기리는 한 주간의 시작이 될 텐데요. 순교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깊은 울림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에 CTV가 순교자 기념사업부와 함께 순교자 기념주일 캠페인 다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만든 이번 영상은 다양한 연령대의 성도들에게 순교 정신을 전하는 좋은 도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국교회 역사 속에 혹독한 세월을 보내는 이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음 한 주간 교회에서 캠페인 영상을 함께 시청해보는 건 어떨까요?
누구든 주님을 따른다고 말은 하지만 누구나 그 삶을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김희돈 기자가 소개합니다.
순교자 기념주일 캠페인 다큐 영상의 취지는 해마다 돌아오는 순교자 기념주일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데 있습니다.
수많은 순교자들이 하늘의 미라를 이어 땅에 묻혔습니다.
단지 과거를 기리는 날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깊은 영적 각성과 도전을 주는 기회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순교 정신은 그들이 삶 속에서 신앙을 수호하고자 실행했습니다.
영상은 한국교회 대표 순교자들의 삶을 따라가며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순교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먼저 던집니다.
우리는 순교에 대한 생각을 성도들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주기철 목사님 영상을 본 적이 있었는데 왜 저렇게까지 고문을 당해야 하나 보는 저까지 억울하게 느껴졌어요.
영상은 그들의 순교에서 나의 순교로 시선을 옮깁니다.
십자가가 우리 삶에 새겨져 있을까? 나라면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을까?
만약 오늘 순교의 순간이 찾아온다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잘 모르겠어요. 손양원 목사님이나 주기철 목사님처럼 바로 내어드리기에는 좀 무섭고 고민돼요.
두렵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요. 하지만 이 믿음을 마지막까지 저버리지 않을 거요.
제단 위에 드리는
다큐는 이 질문을 통해 순교가 특별한 순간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평생 살아가야 할 신앙 자세임을 강조합니다.
다시 말해 주님의 영광 위해 살았던 일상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우리의 시대는 백색 순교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죽이는 순교일까요? 내 안에 있는 탐욕을, 죄성을, 야망을 죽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일을 위해 나를 헌신하는 것이 백색 순교 신앙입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자 부끄러움을 대로 잊지 않.
순교자의 희생 위에 세워진 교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영상은 순교의 계승과 실천을 도전합니다.
저는 이 순교자의 정신을 그대로 본받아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순교자의 정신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신뢰하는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순교자의 정신이 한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또한 다음 세대로 흘러가야 하는 정말 소중한 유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작품을 이어받을 때입니다.
순교자 기념사업부와 CTV가 제작한 순교 기념주일 캠페인 다큐 영상은 다양한 세대들에게 순교의 의미와 가치를 소개하고 순교적 삶을 살아가는 신앙의 소중함을 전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정신을 입고 죽임의 선배들의 순교 정신을 이어 우리도 하늘의 미라비 될 수 있습니다.
6월 22일 순교 기념주일은 물론
순교자 기념주일.
순교자 기념주일.
한 주간의 공예배와 소모임에서 쉽게 감상할 수 있도록 풀 버전과 쇼츠 버전으로 제작됐습니다.
기억해요.
순교자 기념주일, 함께 기억해요. 함께 기념해요.
순교자 기념주일. 함께 기억해요. 함께 기념해요.
순교자 기념주일 캠페인 다큐 영상은 CTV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CTV 뉴스 김희돈입니다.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오늘 6월 20일은 이기풍 목사 순교 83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평양신학교 제1회 졸업생이자 제주도 선교회 개척자였던 이기풍 목사는 일제의 모진 탄압 속에서도 신사참배를 끝까지 거부하며 신앙의 절개를 지켰습니다. 결국 1942년 오늘 순천 우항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이자 순교의 달이기도 합니다. 나라를 위해 그리고 믿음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바친 순교자들의 숭고한 희생을 다시금 되새기며 순교자 기념주간을 더욱 의미 있고 경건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CTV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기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